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어제 테슬라는 335달러에서 시작해서 340을 넘어 gamma squeeze의 첫 번째 단계인 350을 향해 갈 수도 있었지만, 보시다시피 돈의 흐름이 성장주에서 가치주로 가면서 테슬라 또한 이렇게 덩달아 하락하였습니다. 참고로 돈이 성장주에서 가치주로 흘러가고 있다는 분석은 제가 유튜브에서도 그리고 저희 멤버십분들 상으로 하고 있는 여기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에서도 이렇게 로테이션이라는 제목으로 공유를 드렸는데요. 테슬라가 위치해 있는 섹터는 Consumer Discretionary 섹터인지라 이러한 흐름에 반도체만큼 민감하게 반응하지는 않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테슬라가 또 가치주는 아니기 때문에 하방압력을 안 받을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어쨌든 이러한 상황 속에서 테슬라의 단기적인 전망과 조심해야 하는 부분이 무엇이 있으며, 점점 돈의 흐름이 성장주에서 가치주로 이동하고 있는데 이 흐름 속에서 어떤 섹터가 또 수혜를 받을 수 있는지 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럼 가장 먼저 테슬라입니다. 이것은 제가 5일 전에 공유드린 지표로 성장주 ETF인 SPYG를 가치주 ETF인 SPYV로 나눈 차트인데요. 보시다시피 상승을 하면 분자에 있는 성장주가 아웃퍼폼한다는 의미이고, 하락하면은 분모에 있는 가치주가 아웃퍼폼한다는 의미로, 결국 이렇게 성장주는 약세를 보이고 가치주가 강세를 보임에 따라서 잘 가고 있는 테슬라 또한 영향을 받았습니다. 우선 이러한 것은 이러한 것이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수급 관점에서의 앞으로의 전망인데요. 잘 보시면은 꽤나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성장주가 아웃퍼폼을 하였고, 이제 막 추세가 성장주에서 이렇게 가치 쪽으로 전환되고 있는 만큼 앞으로 가치주가 아웃퍼폼을 이어나갈 확률은 굉장히 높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전환점 속에서 가장 큰 기여를 한 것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바로 워렌 버핏과 그 외 투자자들인 마이클 버리, 조지 소로스, 그리고 마이클 플랫 등 고래 투자자들로 이들이 가치주에 엄청난 힘을 실어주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성장주가 꾸준히 가치주를 아웃퍼폼한 만큼 상당히 저평가를 받고 있는 가치주가 아웃퍼폼할 가능성이 높아진 것인데요. 그래도 그나마 테슬라에게 다행인 것은, 그래도 테슬라는 반도체와 같이 성장주가 상승을 할 때 엄청 상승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덜 민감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기 위해서 테슬라가 위치한 섹터인 XLY ETF를 가치주 ETF인 SPYV에 비교해서 넣었는데요. 성장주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반도체 ETF XLK ETF를 SPYV에 비교한 차트와의 등락폭을 비교해보시면은 확실히 반도체 쪽은 매우 크게 하락했다라면은 테슬라가 위치한 XLY ETF는 상대적으로 변동성이 확실히 덜하다는 것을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추세가 이렇게 아래로 완전히 바뀐 상태에서 SPYV가 계속 아웃퍼폼을 함으로써 이 추세가 계속 이어진다라고 했을 때 그래도 테슬라가 영향받을 수 있는 부분은 없진 않겠지만 상대적으로는 적음으로 너무 비관적으로 볼 필요까지는 없지 않을까가 제 생각인 것입니다.
그럼 이제 이런 환경 속에서 제가 보고자 하는 것은 세력들이 어떻게 테슬라의 포지션을 잡아나가고 있는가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세력들은 어떻게 hedging을 했는지를 보겠는데요. 8월 22일 옵션 만기를 기준으로 330달러의 풀옵션 개마가 이렇게 집중이 되어 있고요. 340달러의 콜옵션 개마가 집중되어 있는 상태로 지지선과 저항선의 범위는 일단 330에서 340입니다. 다시 말해서 330 아래로 내려가면은 330의 풀옵션 개마가 지지선 역할을 하면서 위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 반대로 주가가 340 이상으로 올라갈 경우 콜옵션 개마 측에서 저항선 역할을 하여 다시 340달러 아래로 떨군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이게 딱 어제 일어났던 일입니다. 지금 주가는 329달러에 위치하고 있는 상태로 여기서 만약 테슬라 자체적이든 매크로적이든 악재가 터진다라면은 330의 풀옵션이 더 이상 지지선 역할을 하지 못함에 따라서 주가는 320달러를 테스트하러 갈 수 있는 상태이고요. 여기서 만약 로보택시 관련 좋은 소식이 나온다면 주가는 340을 향해 갈 수 있되 만약 341에서 342 정도까지 가게 된다면은 gamma squeeze가 터져서 350까지도 갈 수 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어느 방향 쪽으로 궁극적으로 갈지는 저도 오늘 밤까지 지켜봐야겠지만 이미 329를 갱신하고 있는 상태에서 돈의 흐름이 성장주에서 가치주로 가려고 하고 있고 추가로 8월 22일에는 연준의장의 잭슨홀 미팅 또한 준비된 상태이기 때문에 특별히 매수로서 대응하지 않고 그냥 hold 상태, 즉 가만히 있는 무대응의 상태가 더 낫다라고 판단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테슬라의 경우는 조심스럽게 바라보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까도 공유드렸듯이 성장주에서 가치주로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만큼 이 흐름 속에서 어떤 섹터가 큰 수혜를 입을 수 있을까 한번 보고자 합니다. 영상 처음에 공유드렸듯이 오늘 돈이 성장주에서 가치주로 흘러갔고요. 그 흐름 속에서 보시면은 성장주라고 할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서비스와 Consumer Discretionary가 하락했고요. 반도체라고 할 수 있는 Information Technology가 무려 마이너스 1.9%나 떨어지면서 크게 하락을 주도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있던 돈이 가치주로 흘러가면서 Consumer Staples에서 1%가 올랐고요. 헬스케어 쪽에서 0.6%가 올랐으며 Material과 Real Estate, Utility가 각각 0.5%, 1.8%, 1.0% 오른 등 확실히 가치주가 아웃퍼폼했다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러한 가치들 사이에서 어떤 섹터가 특히나 상승하기에 좋을까라는 것입니다. 물론 저 또한 정답은 모릅니다. 정답은 시간이 지나봐야 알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적어도 제가 특정 섹터 또는 기업을 선택하는 데에는 기준이 있고요. 그 기준에 따라서 비중 조절을 하면서 투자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섹터 중에서 제가 가장 매력적이라고 판단되는 섹터는 바로 헬스케어인데요. 제가 헬스케어를 선택한 이유는 이러한 섹터들 중에서 헬스케어만큼이나 사실 또 저평가된 섹터는 찾아보기 힘들 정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제가 어떠한 이유에서 헬스케어를 선택했는지를 보고자 합니다. 우선 헬스케어 ETF는 바로 XLV인데요. XLV가 얼마나 저평가인지 보는 방법 중 하나는 S&P 500인 SPY 대비해서 XLV가 어떠한 퍼포먼스를 보여왔는지를 보면 됩니다. XLV가 분자에 있고 SPY, SPY가 분모에 있으니 이 차트상 상승을 하면은 XLV가 S&P 500 대비해서 아웃퍼폼한 것이고요. 하락하면은 XLV가 S&P 500 대비 언더퍼폼한 것입니다. 개념을 정립했으니 그럼 이제 보고자 합니다. 잘 보시면은 최근 들어서 이렇게 상승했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말인즉슨 XLV가 S&P 500보다 더 좋은 주가 흐름으로 평균적으로 보여줬다는 것 의미입니다. 당연히 이유는 워렌 버핏이나 다른 대가들이 유나이티드 헬스에 투자함에 따라서 XLV가 올랐고요. 그 과정에서 S&P 500을 아웃퍼폼한 것이죠. 그럼 이제 중요한 것은 이미 며칠에 걸쳐서 상승한 이 XLV가 과거 대비해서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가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일봉을 제가 이렇게 주봉으로 바꿀 것이고요. 이렇게 쭉 뒤로 가면은 지금 현재의 위치가 거의 1999년에서 2001년에 준하는 위치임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2023년부터 2025년까지 약 2년을 걸쳐서 주구장창 XLV인 헬스케어가 S&P 500 대비해서 언더퍼폼을 하였는데 그 언더퍼폼한 수준이 거의 1999년에서 2001년도의 수준까지 내려갔을 정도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은 S&P 500보다 헬스케어가 언더퍼폼한 확률보다는 아웃퍼폼한 확률이 더 높고요. 항상 그렇지만 이렇게 언더퍼폼을 격하게 했을 때에는 마찬가지로 2009년 때 보여준 것처럼 급격하게 아웃퍼폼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역사적으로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헬스케어는 인기 있는 섹터가 아닙니다. 반도체가 아니기 때문인데 저는 오랜 기간 투자를 하면서 수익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수익을 지키는 것을 더 중요시한 만큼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저렴한 위치에서 포지션을 잡은 뒤에 적정 주가 혹은 고평가되었을 때 매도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제 스타일이 워렌 버핏과 감히 비슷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워렌 버핏 또한 이번에 헬스케어에 엄청난 베팅하는 것으로 보아 나름 안심이 되고요. 성장주 ETF인 SPYG에서 가치주 ETF인 SPYV의 차트가 이미 이렇게 아래쪽으로 깨지면서 돈의 흐름이 가치주로 기울었고 헬스케어의 위치는 SPY 대비해서 바라봤을 때 1999년에서 2000년에 준할 정도로 바닥에 위치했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헬스케어가 계속 상승하면서 오를 확률을 매우 높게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XLV의 차트만 보면은 이렇게 쌍저점이 갱신된 상태인데요. 여기서 넥라인이라고 할 수 있는 여기 137달러를 뚫을지는 두고 봐야겠지만 이미 바닥이기에 뚫고 올라갈 확률을 저는 매우 높게 보고 있고, 그게 오늘이 될지 내일이 될지는 모르지만 어디까지나 시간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섹터가 저렴한지를 봤으니 그럼 이 섹터 안에서도 어떠한 기업이 좋을까입니다. 워렌 버핏이 투자하고 있는 유나이티드 헬스는 저는 상당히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려왔지만 워렌 버핏이 투자를 한다고 해도 10일만 제자리에서도 조바심을 내는 것이 투자자들입니다. 즉 꾸준한 숙제가 선행되지 않는 이상은 설사 워렌 버핏이 투자한다고 해도 투자자들은 다른 곳에 더 많은 기회가 있다고 생각하고 떠납니다. 한 예시로 저는 저희 멤버십 분들께 5월 16일 유나이티드 헬스가 고점 대비해서 50% 넘게 하락했을 때 이렇게 딥 다이브 분석을 하면서 제가 1차적으로 매수를 했고요. 그러고 나서 주가가 전혀 오르지 않고 횡보 및 하락을 하는 등 시간을 이 정도로 끌다가 추가로 또 하락을 하길래 저는 8월 6일 저의 대응 내역 및 추가 혜택사항이라고 분석을 드리면서 247달러의 유나이티드 헬스를 더 추가 매수를 하면서 대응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대가들이 유나이티드 헬스를 쓸어 담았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다시 후회하는 이야기를 제가 많이 들었는데요. 여기서의 교훈은 주가 흐름에 내가 최대한 흔들리지 않으려면은 결국 꾸준한 숙제가 동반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저는 저희 멤버십 분들께는 이렇게 유나이티드 헬스에 대한 숙제도 꾸준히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그 숙제의 일부로 세력들의 옵션 포지션을 한 예로 공유드리고 있는데, 지금 세력들은 여기 이렇게 300달러의 풀옵션 포지션을 잡음으로써 지지선으로 삼고 있고요. 그 와중에 콜옵션으로는 310에서 320달러의 포지션을 잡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300달러만 잘 지켜준다면 다시 얼마든지 위로 할 수 있는 상태임을 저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XLV가 정말 저평가인 섹터인 만큼 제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은 유나이티드 헬스뿐만이 아닙니다. 유나이티드 헬스 말고도 정말 저평가이면서도 우량주인 기업들을 저는 여러 투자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해당 기업들은 악재가 거치면서 천천히 알게 모르게 올라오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처럼 저는 저평가 기업 분석에 상당히 많은 시간 동안 할애해서 리서치를 하고 있고, 그 리서치 결과를 저희 멤버십분들께 미리 공유드리면서 제가 투자한 뒤부터는 유나이티드 헬스케어와 같이 꾸준히 follow-up을 하면서 장기 투자 근거의 유효성을 매번 검증하면서 투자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테슬라를 비롯해서 거시경제나 이러한 모든 분석들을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와 유튜브 신서학개미 텔레그램을 통해서 해드리고 있으니 혹여라도 저를 응원하거나 함께 공부를 하시면서 원칙에 따라 투자하고 싶으시다면 언제든지 고정 댓글을 통해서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더 자세한 분석은 제가 또 멤버십 공간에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이러한 분석 방법이 도움이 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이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